안녕하세요. 라이프힐러 방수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돈의 속성입니다. 네, 이 책은 책의 제목은 돈이 들어가지만요, 저희 인생의 삶에 대한 자세, 태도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 책을 지으신 김승호 회장님은요, 스노우폭스라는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으세요. 예, 기업인이시고, 그 다음 사장을 가리키는 사장으로 국내에 삼천 명의 제자를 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중에 한 명으로 사장학개론이라는 강의를 듣게 되었었고요. 그 강의를 듣고 나서 저도 돈을 인격체로 대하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래서 인격체로 대하는 게 과연 뭘까 처음에 엄청 충격을 받았거든요. 돈을 인격체라고? 그런데 작은 돈, 동전은 어린아이들 다루듯 소중하게, 큰 돈은 어른을 다루듯이 제가 어, 이렇게 존중하는 마음으로 돈을 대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작년 팔월에 그 강의를 듣고 약 일 년 정도까지 이제 부에 대한 마인드를 계속 쌓아왔고, 책 저자분이신 김승호 회장님께서 생각의 크기가 사업의 크기라고 말씀하셔서 정말 저도 생각의 확장을 폭넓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어, 제가 두 번을 정독할 정도로 내용이 너무 좋고 많아서 다 말씀드리기가 힘들어요. 그쵸? 너무 내용이 많아서 제가 이 책을 읽고 삶에 적용하는 부분과 꼭 드리고 싶은 말씀 두 가지로 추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고 일단은 신용카드를 줄였습니다. 신용카드 사용을 줄였고요. 그 다음 부자가 나도 될 수 있다라고 더 확신하며 믿, 믿기 시작했습니다. 어, 책에서는요, 부자가 될 수 없는 사람은요, 내가 부자가 될 수 없다고 믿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믿는 사람은 네, 누구나 노력으로 백만장자까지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아, 너무 희망적이지 않아요? 네, 그런 말씀을 하셔서 저도 너무 희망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어, 그냥 우리가 생각할 때 그러면 얼마까지 벌어야 과연 부자일까? 그런데 책에서는요, 더 이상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 시점을 넘어서는 순간 부자다. 네, 그래서 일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건요, 나의 근로소득만큼의 어, 비근로소득이 정기적으로 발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고정적으로 발생이 되는 이 돈은요, 무려 백 배의 가치가 있다라고 해요. 엄청나죠? 네, 정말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계속해서 고정적으로 정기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파이프라인을 구축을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책에서 지금 이야기하는 것 중에 어, 되게 마음에 와닿았어요. 빨리 부자가 되려고 마음먹은 사람은 주변에 다른 사람만 부자가 되게 도울 뿐이다. 그래서 빨리 부자가 되려는 사람은 빨리 부자가 될 수 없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이십 대에 이 경험을 했었어요. 저는 오백만 원 대출 받아서 쇼핑몰을 힘들게 힘들게 읽어 나갔거든요. 그때 하루 두 시간을 잤었어요. 그러면서 열심히 일을 했는데 월소득은 높아졌지만 나중에 수중에 남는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아, 내가 열심히 돈만 벌어봤지 이것을 어떻게 모으고 관리하고 불리고 저축하고 이걸 전혀 모르니까 내가 힘들게 번 돈도 지키지 못하고 다 새나가 버리는 경험을 이미 뼈저리게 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책을 읽고 내가 이 네 가지가 다 각기 다른 능력이었고 이거를 다루는 방법을 배워야 되겠다. 그래서 네, 이제라도 깨달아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혹시 아직 이 네 가지에 대해서 더 공부하고 궁금하신 분들은 이 책을 한번 꼭 읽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을 인격체로 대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대인관계를 할 때 항상 황금 룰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거는 내가 대접받고 싶은 만큼 남을 대접해라 이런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책에서도 돈에 대해 똑같이 적용을 합니다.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내가 존중받으려면 먼저 존중해야 하듯 내 돈이 존중받으려면 남의 돈도 존중해줘야 한다. 그래서 남의 돈을 존중하는 것도요, 정말 이게, 어, 습관이 돼야 되는 것 같아요. 내가 남한테 밥을 살 때는 밥값이 얼마가 들까 계산하면서 살 수 있잖아요. 그런데 남이 누군가가 맛있는 걸 산다고 할 때 사실은 먹지 않아도 되는 음식들을 막 더 많이 주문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다 남의 돈을 존중하지 않는 것. 우리 회사 내에서도 비품을 물건을 사용할 때도 막 소비하는 것, 내 거면 소중히 아끼지만 남의 거는 막 사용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남의 돈을 존중하지 않는 태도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저희가 실생활에 적용해서 하나하나 사소한 태도를 바꾸다 보면 결국에 사소한 행동이 비범해져서 비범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되게 따뜻한 메시지가 하나 나와요. 당신은 이미 백억 원을 벌 사람이니 미리 이 지혜를 받아들이기 바란다. 네, 우리 모두 백억 원 이상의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이니까요. 이 책에서 말씀하신 이 모든 내용들을 삶에 적용해서 정말 원하는 부자도 되고 책에서 나오는 경제 독립일 네, 모두 이루셔서 네, 비근로소득이 근로소득을 앞서는 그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 책을 읽고 정말 많이 실천을 하고 있는데요. 딱 네 가지 실천해야 될 걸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걸 하지 않으면요, 부자가 돼서도 결코 부를 지킬 수가 없습니다. 사소하지만 꼭 해야 되는 네 가지 중에 첫 번째는요, 일어나자마자 기지개를 쭉 펴시는 거예요. 기지개를 편다는 거는 하루에 기운을 얻기도 하고 꼭 해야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하루를 힘차게 시작할 수 있는 기지개를 펴고, 두 번째는 자고 일어난 이부자리를 정리하는 겁니다. 네, 이부자리를 정리하면서 하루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으로 시작하고요. 다시 잠자리에 들 때도 나에 대한 존중인데, 만약에 이부자리가 엉클어진 자리에 그대로 들어간다? 그거는 나에 대한 모욕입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물 한 잔은 공복에 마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물 한 잔을 하루에 마시는 거, 그것도 사소한 습관이지만 건강을 위해서는 꼭 해야 되고요. 이거는 수천 년 내려온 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실천을 해야 되고, 마지막으로 진짜 이거 실천하시는 분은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되게 쉽지 않아요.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는 것. 일정함이 정말 이 꾸준함의 힘은요, 엄청나요. 스스로에게는 성취감을 주고 타인에게는 신뢰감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를 꼭 기억하셔서 라이프힐러 시청자님들도 네, 모두 모두 부자 되는 습관 가지시고 경제 독립을 이루시는 날 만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좋은 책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